장기 요양급여라고 들어보셨는지요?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6개월 이상 혼자서 일상생활을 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노인 등에게 지급하는 현금 등을 말하는데요. 국가가 대부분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집이 아닌 요양원 등에 들어갈 경우에 장기 요양급여가 시설급여로 바뀌어 요양원이 있는 해당 자치단체에서 지급을 하게 됩니다. 양주시가 최근 이 장기 요양시설급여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데요. 김소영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인구 고령화로 장기 요양시설이 늘어나면서 경기도와 자치단체의 부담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양주시는 인구 25만의 시설급여 대상자와 예산액이 인구 100만이 넘는 고양시 다음으로 많습니다. 장기요양시설급여 대상자와 예산액은 경기도에서 31개 시군 중 2위입니다.
경기 시군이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여기서 나타납니다. 성남시는 재정자립도가 경기도에서 가장 높음에도 불구하고 기초생활수급자 지원이 의료수급자 지원이 양주보다 현저히 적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의료수급자가 요양원 시설 밖에 있으면 나라에서 97% 예산을.
양주시 장기요양시설급여 대상자는 지난 2020년 531명이었고 2021년에는 664명으로 2022년에는 1,059명으로 늘었습니다. 올해 초까지 1,079명으로 3년 사이 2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대상자가 늘면서 소요 예산도 시 부담도 늘었습니다. 시설급여 대상자 예산은 현재 총 297억 원으로 양주시가 50%인 150억 원 정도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현행 노인 장기요양보호법 시행령에 의료급여를 받는 사람에 대한 비용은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경기도와 양주시는 지방자치단체의 부담 완화를 위해 노인장기요양보호법 시행령을 지방자치단체에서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로의 개정을 건의하고 있습니다. 의료급여는 국비 80%, 지방비 20%로 부담하고 있으면서 시설에 입소하면 전액을 지방비에서 부담한다는 것은 저소득 국민의 의료 문제를 지방자치단체에 전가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게 국가가 이 시설급여에 대한 재정 부담 비율을 확립을 해서 그러니까 지방과 국가가 동시에 급여를 부담하는 체계로 좀 변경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서울시는 장기요양시설급여와 관련해 기초지자체 비율 없이 전액 광역단체인 서울시가 지급하고 있어 장기요양시설 이동 인원에 대한 기초단체의 예산 지급은 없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